랜선으로 떠나는 평화여행의 첫 번째 여행지는 경기도 파주시 적성면 자장리 37번 국도 근처에 위치한 적군묘지이다. 거리가 휴전선 남동쪽으로 불과 7km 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휴전선에서 매우 가까운 곳이다. 1996년에 조성된 묘역의 공식적인 명칭은 북한군 중국군 묘지이며 한국전쟁 이후 남한 내 격전지에서 발굴한 조선인민군 및 중국인민지원군의 유해를 모두 여기로 가져와 묻었다. 적군 묘지 앞에서 고호 여기 줄지어 누웠는 넋들은 눈도 감지 못하였겠구나. 어제까지 너희의 목숨을 겨눠 방아쇠를 당기던 우리의 그 손으로 썩어 묵들어진 살덩이와 뼈를 추려 그래도 양지 바른 드매를 골라 고이 파묻어 때마저 입혔거니 죽음은 이렇듯 미움보다도 사랑보다도 더 너그러운 것이로다. 이곳서 나와 너희들의 넋들이 돌아가야 할 고향 땅은 30리면 가로막히고 무인공산의 정광만이 천만근 나의 가슴을 억누르는데 살아서는 너희가 나와 미움으로 맺혔건만 이제는 오히려 너희의 풀지 못한 원한이 나의 바램 속에 깃들어 있다. 손에 닿을 듯한 봄하늘의 구름은 무심히도 북으로 흘러가도 어디서 울려오는 포성 몇 발. 나는 그만 이 은원의 무덤 앞에 뭉어버린다. 적군 묘지는 대한민국 정부가 제네바 협약을 준수하고 인도주의 정신을 지킨다는 의미에서 건설한 곳으로 자국에서 벌어진 전쟁에서 적군의 유해를 모아 이렇게 묘지를 만든 건 전 세계에서 유례없는 일이다. 천주교 의정부교구에서는 인도적 차원에서 매년 위령 미사를 이곳에서 집전하고 있다. 그러나 여전히 매년 6.25 전쟁 기념일이 다가오면 적군 묘지 속 화석화된 인형의 뼈조각을 다시금 꺼내 진보와 보수단체는 여전히 보이지 않는 60년 전 전쟁을 치르고 있다.